복사꽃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동산, 그곳이 바로 무릉도원입니다. 무릉도원이 과연 실제로 존재했을까요? 무릉도원이라 하면 중국의 도연명이 생각납니다. 도화원기라고 해서 현실에 없는 가상의 그 이상적 이상향을 그린 작품이죠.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세상이 어떻게 변했는지도 모르고 아무 근심 걱정 없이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곳, 그곳이 바로 무릉도원이죠. 막연하게 꿈같은 이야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나 실제로도 이런 곳이 있어요. Welcome to 동막골. <laughs> 강원도 깊숙한 산골, 그리고 지리산. 이쪽에서는 정말 전쟁이 일어났는지도 몰랐다고 하잖아요. 참고로 복숭아 씨앗은 약재입니다. 신장염에 좋아요. 콩팥염.